카페 하는데 처음 보는 손님 행동이 심상치 않음.
너무 더워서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들어오자마자 주문은 안 하고 자리에 앉더니 부채질을 막 하심. 근데 밖은 폭염주의보에다가 땀을 많이 흘리고 힘들어 보이셔서 가서 주문을 해달라고 말하는 것보다 편히 쉬시라고 에어컨도 풀로 틀고 얼음컵에 물을 담아 가져다 드렸음. 날씨 더우니까 이거라도 드세요.
제가 지갑을 놓고 와서 죄송해요.
커피라도 한 잔 드릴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해주니 금방 다 마시고, 우리 카페 배달 커피는 캔에 담아 배달을 가는데 전화가 와서
다음에 또 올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백 잔 주문 가능할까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괜찮으세요?
시간은 상관없습니다.
커피는 어디에 담아가시나요? 차에 실어가려고요. 요즘 노쇼가 많아 약간의 예약금을 받은 뒤 몇 시간 동안 열심히 커피를 만들고 차에 실으면 쏟아질 수 있어서 박스 안에 커피를 고정시키고 테이핑까지 함. 카페 앞에 승합차 한 대가 서더니
저 커피 백 잔 예약한 사람입니다.
커피 옮기는 걸 도와드리는데
저번 주에 한 손님한테 덥다고 얼음물이랑 커피 주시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회사 사장님인데 앞으로 직원들 커피는 여기서 시키라네요.
그 뒤로 그 손님은 매달 단체 주문을 넣어주는 고마운 단골이 되었고 그 회사 직원들도 자주 방문해줘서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다.